천구백칠십사 년 서울 지하철 개통과 함께 설립된 우진산전은 끊임없는 혁신과 기술 개발로 외국에 의존하던 전동차 및 전기기관차의 핵심 전장품을 국산화하며 대한민국 철도 차량 산업기술의 발전과 역사를 견인해왔습니다.
칠십팔 년부터 한 일, 이 년간 저희가 철도 차량에 들어가는 부품들을 국산화를 계속 음, 투자, 국산화 개발에 투자를 했었고, 점차 많은 제품을 국산화시키면서 회사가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 기반을 마련했었고요. 괴산을 가면서 괴산 쪽에서는 그런 부품들을 하나의 그 박스에 모아서 하나의 assembling, 그러니까 모듈을 만드는 그런 회사로 이제 성장을 하게 되었고, 그러면서 종합 부품 회사로서의 이제 한 발짝 더 성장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
그 결과 우진산전의 기술력은 해를 거듭할수록 막강해졌고 이천 년대에는 본격적으로 철도 차량 완성차 제작에 나서게 됩니다. 그리고 드디어 이천오 년 국내 최초이자 세계에서 네 번째로 무인 자동운전 경량전철 차량 개발이라는 쾌거를 거두며 국내외 시장에서 세계적인 기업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됩니다.
저는 요즘에도 가끔 부산에 가서 가끔 타거든요, 그 차를. 탈 때마다 참 잘 만들었구나 라는 <laughs> 생각을 하고, 근데 저희가 한 한 달인가 두 달 정도 먼저 개통을 하게 돼서 사실은 국내 첫 무인운전 경전철 제작사라는 타이틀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.
철도 차량 분야 토탈 솔루션 기업으로서의 자부심과 책임을 숙명으로 여기는 명장 김영창 대표는 현실에 안주하지 않습니다. 그동안 축적해온 노하우와 기술력을 쏟아 미래 산업의 중추가 될 친환경 교통 및 신재생에너지 분야에 주목하며 지속가능한 경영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.
우진산전이 현재까지는 국내 사업에 주로 집중을 하면서 사업을 해왔다고 하면 앞으로는 해외도 나가고 이제 우주로도 나갈 수 있는 더욱더 큰 회사로 이제 발전하기 위해서 명문 장수기업으로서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앞선 기술로 미래를 열어간다는 자신감, 기술의 차이가 안전의 차이를 만든다는 신념, 지금 이 순간에도 우진산전의 기술은 도심을 달리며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